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깨달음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의 대부분은 성공이 눈앞에 왔는데도 모르고 포기한 사람들이다. 토마스 에디슨. 세상에는 위대한 사람들이 많다. 자신의 분야나 생활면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선 사람들을 보면 놀랍다. 그 위대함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런 면모를 타고나기도 하지만 대부분 부단한 자기관리와 성찰 덕분에 가능했다. 어떻게 하면 그들처럼 될 수 있을까? 도대체 어떤 마음가짐과 생활 태도로 살았기에 생활을 바꾸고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이 궁금했다. 여러 자료들을 찾다가 공통점을 발견했다. 성공한 사람들에겐 일정한 성공 법칙이 존재한다. 그들은 독서, 운동, 메모를 열심히 실천하고 있었다. 아무리 바빠도 이 세 가지를 생활 속에서 꾸준히 해나갔다. 나는 그중 독서와 운동은 습관이 되어 있었다. 틈나는 대로 책을 읽어왔고 걷고 달리며 체력을 관리하고 있었다. 하지만 메모하는 건 쉽지가 않았다. 책을 읽고 운동은 해도 메모를 소홀히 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 메모가 곧 경쟁력이기 때문에 급변하는 시대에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메모하는 습관이 필수다. 나폴레온 힐, 지그 지글러와 함께 성공의 권위자로 불리는 해럴드 셔먼은 자신이 저서인 메모 수첩에서 이렇게 말했다. 성공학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면서 많은 성공자들을 만나봤는데 뛰어난 비즈니스맨, 즉 억대 연봉을 받는 사람치고 메모를 하지 않거나 스케줄 수첩이 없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그의 말대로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메모하는 사람들이다. 항상 메모를 하는 부지런한 사람들. 메모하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메모하는 습관이 어떻게 성공에 도움이 되었을까? 효과적으로 일하고 실적을 올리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비결이 있다.
이디야 커피의 문창기 회장은 이런 말을 했다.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메모하는 습관과 인간관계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다. 그가 메모와 인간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고스란히 전해진다. 우리가 겪는 문제의 대부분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온다. 그렇기 때문에 메모와 인간관계는 성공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다. 가족을 비롯해 주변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일에서도 성공한다. 알지만 바쁘면 놓치고 잊게 되는 것들이 많지 않은가. 기록하고 관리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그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메모를 꼽았다. 누구를 만나든 상대방을 존중해 최선을 다하고 메모를 해둬 정보를 쌓아 관리해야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했다. 새로운 곳에 취직해 성과를 내야 하는 순간에 우연치 않게 과거에 만났던 지인의 도움으로 회사에서 인정을 받은 일도 있었다고 한다. 그는 단 한 줄이라도 만나는 사람에 대해 메모를 해두었다. 그런 작은 습관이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비법이다. 고 이건희 삼성 회장이 신규 임원진에게 만년필이나 휴대전화를 선물로 주었던 것은 유명하다. 세상 많은 물건 중에 남다른 선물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 평소 그는 기록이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렇기에 기록을 철저히 해두라는 의미일 것이다. 메모는 사실 쓰는 것보다 재창조의 의미가 있다. 메모를 많이 하면 그 중에 건질 만한 건 불과 얼마 되지 않는다. 그래도 메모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재산이 된다. 펜을 쥐고 있으면 남의 말을 듣는 태도와 주변을 바라보는 자세가 달라진다. 쓴다는 것은 경청의 자세를 뜻한다. 메모 습관으로 얻을 수 있는 수확은 이처럼 다양하다. 대한민국 대표 씨이오 가운데 한 명인 윤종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중학교 시절부터 일기를 썼다. 펜과 수첩을 달고 사는 유명한 메모광이기도 하다. 회의 내용과 지시사항, 일적인 부분을 빠짐없이 작은 수첩에 적어두는 습관이 있다. 사십여 년 동안 모아온 메모를 바탕으로 경영에 관한 책을 내기도 했다니 놀랍다. 메모가 그를 경영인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준 셈이다.
국민 배달의 배달의 민족 우아한 형제들의 김봉진 대표는 메모하는 젊은 씨이오다. 그는 십 년 전 창업할 때부터 줄곧 같은 다이어리를 쓰고 있다. 해마다 쓰는 같은 형태의 몰스킨이 자신의 애장품이라고 한다. 우리는 사소한 메모까지 휴대폰이나 노트북에 저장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 그러나 젊은 씨이오들과 성공한 부자들은 여전히 다이어리에 직접 메모하는 것을 선호한다. 아이디어와 업무, 급한 일정들을 애써 손으로 쓴다. 노트를 펼치기만 하면 바로 쓸 수 있어 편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와 계획을 늘 생각하면서 한다. 그러니 장소와 환경에 개의치 않고 항상 메모를 한다. 냅킨이나 영수증, 종이에 작은 귀퉁이를 찢어 쓴 메모 등 여건을 가리지 않는다. 자신이 어디에 있든 늘 적으면서 자신의 일에 몰두한다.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기 위해 메모한다. 미국의 자동차왕 헨리 포드는 스케줄을 메모하지 않는 사장은 그 자리에 앉을 가치가 없다고 했다. 메모가 업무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단지 메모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업무에 활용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모습이 남다르다. 아무리 작은 성취라도 메모를 해둔다. 성취의 기록들이 쌓이면 얼마나 큰 자산이 되겠는가. 메모하고 정리하다 보면 일의 효율성은 자연스레 높아진다. 아이디어를 기록한 노트와 틈틈이 적어둔 메모에는 엄청난 힘이 있다. 그 힘을 알기에 오늘도 부지런히 쓰면서 앞을 향해 걸어간다. 지금까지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글에서 이 메모로 성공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앞으로 저도 메모광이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앤다줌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